야, 136번 모르면 죽일 거예요, 이제. 이거 나한테 질문하면 입을 일단 찢어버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건 무조건 알아야 돼요. 왜? 완전 기본이거든요. 됐죠? 이거 모르면 사람 새끼 아니에요. 이거 모르면 동물 새끼입니다.
왈, 왈.
야, 이거 봐봐요. 이게 지금 두 근을 갖는 거죠.
네.
Fx가 지금 생김새가 그 밑에 써있죠. 맞아요? 자, 이거 봅시다. 여기 봐. 야, 이렇게 생긴 2차 함수는 최고차항 계수의 부호가 바뀌냐? 아니죠. 이 새끼 지금 최고차항 계수 뭐예요? A 양수 그대로겠죠. 맞아요? 얘도 뭐예요? 그대로죠. 왜 그대로인지 알아요? 이거 x 두 개 집어넣다 보니까 뭐가 그대로 유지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는 그 부호가 그대로 유지되죠. 맞아? 그럼 얘는요, 이렇게 생겨요. 이게 폭이 어떻게 되고 이런 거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 그런 거 들어보지 못했죠? 이거 3분의 1이면 폭이 뭐 이렇게 3배로 늘어나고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습니까?
네.
너는 그쵸. 너는 겨울방학 때 했죠. 그죠? 이렇게 그냥 폭만 늘어나요. 좆도 몰라도 됩니다. 알겠어요? 이거 P, 이거 Q. 이 폭이 늘어나고 줄어들고 이런 건 언제 하는 거냐면 내가 니네들한테 10번 들으라고 한 거 있죠? 그거 봤나요? 안 봤죠?
아니요.
그거 보면 알아요. 알겠죠? 개쌍놈 새끼. 됐어요, 여기까지? 한 번을 안 보네.
안 돼, 한 번.
한 번만 봐서 문제죠. 봐요. 네가 알아듣지를 못하는데. 이거 P 여기다 집어넣죠. 이게 얼마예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오케이?
네.
또 얼마예요?
아, 큐지로.
근데 PQ 이렇게 써지 마요. 이거 사실 크기 모른다고 쳐요.
네.
알겠죠? 어쨌든 두 근 PQ라고 쳐요. 그러면 이게 얼마야? 3. PQ 나와? 아니, PQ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나오겠죠. 그 PQ가 얼마라고 써있어요, 거기에? 마이너스 7과 5라고 써있거든요.
7과 아.
그럼 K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끝났죠? 이해해요?
네.
그럼 똑같이 풀면 되겠죠. 이해했습니까?
네.
이거 모르면 안 돼요. 이거 진짜 모르면 안 돼. 나온다고 했어요. 아니, 이걸 모르면 기본이 안 된 거예요. 알겠죠? 써놔요. 이거 지방대 직행 문제라고. 틀리면.
틀리면 치킨데.